제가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애용했던 운동이에요. 제가 어릴 때 좀 복근이 유난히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자랑하는 건 아니고 와우! 랄랑이 여러분, <laughs> 뷰티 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 네, 제가 요즘 댓글을 보다 보니까 몸이 많이 안 좋아졌다고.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저도 이제 몸을 다시 관리하려고 열심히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오늘은 빨래판 복근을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Let's go! 네, 일단 첫 번째로 크런치예요. 일단 기구가 없고 혼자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운동도 아니에요. 크런치는 자, 일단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주신 상태에서, 너무 편하네.
조준 씨 옆에 거미.
너무 싫어. 거미 너무 무서워요. 먼저 팔을 X자로 한 상태에서 상체를 복근 이렇게 8개라고 있으면 이 두 칸 있죠. 이 두 칸을 당겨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복근에 힘준다고 생각하면서 살짝 일어나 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어,
이거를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쭉 짜준다는 느낌. 사실 복근이라는 게 여기 골반이랑 명치랑 가까워져야 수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짜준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횟수는 할 수 있을 만큼 하시면 좋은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10회, 좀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20, 30회 정도를 목표로 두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처음 힘드시다 그런 분들은 손을 옆으로 차렷하고 바닥에 놓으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이 손이 같이 내려가면서 하나.
음.
이것도 힘드시다. 살짝 잡고 복근으로 먼저 힘을 쓰면서 살짝 당겨주시면 돼요. 하나. 팔로 근데 당기시면 안 되고 걸쳐만 놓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에 신경을 쓰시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되게 간단하죠? 근데 해보시면 진짜 복근에 짜릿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이걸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모든 복근 운동은 이 위아래 복근을 모아주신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
아, 잠깐만, 이거 지났어요.
<laughs> 윗몸 이렇게 막 크런치 같은 거 하면 손을 앞에 이제 가슴에 대고 X자로 이제 모으거나 그렇게 이제 손 모양을 하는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우선 보통 윗몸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목을 꺾게 돼요. 근데 그게 목 디스크나 이런 데 진짜 안 좋아요. 그거를 좀 피하기 위해서 저는 손을 여기 안 대고, 근데 이게 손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무거워지겠죠.
아, 무거워지는.
근데 이 위에 팔이 올라가면 더 무거워지니까 강도를 높이기에도 좋고 수축도 더 잘 되죠.
개꿀? 인정. 자, 이제 그러면 두 번째 운동으로는 사이드 크런치를 할 건데, 복근을 보시면 여기 이 복직근 말고 이 옆에 외복사근 있잖아요. 좀 섹시하게 이렇게 쫙 싹 하는 그곳, 그곳을 만드는 운동을 할 건데, 이거는 살짝 살짝 옆으로 누워줍니다. 살짝 이렇게 누우셔도 돼요. 이 상태로 누우신 상태에서 이것도 똑같아요.
오.
모든 복근 운동의 기본은 이 아래, 이 골반 쪽이랑 명치 쪽이 가까워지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것도 똑같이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Are you winning, son?
열. 이렇게 해서
Hey! Hey, you! Yeah, you.
두 번째. 자, 똑같이 하나, 둘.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손으로 목을 당기시면 안 돼요. 그냥 대기만 하는 거예요. 목에 부담이 많이 가니까 절대 당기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복근 운동을 할 때 사이드라 그래서 몸을 완전히 틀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 옆이 아닌 살짝 45도. 그렇게 했을 때 외복사근이 굉장히 예쁘게 잘 먹어요. 지금 제가 벗어서 보여드릴 수 없는 게 너무 아쉽지만, 하나, 둘.
아, 보여줄 수가 없나요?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 달 뒤에 보여드릴게요.
한 달 뒤.
진짜로.
복근 운동을 식스팩 이쪽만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쵸.
제일 좀 중요하게 진짜 섹시한, 네, 섹시한 복근 부위가.
섹시. 섹시한 복근 부위는 사람들이 치골근이라고 하는 장요근인데, 이렇게 딱, 아, 지금 좀 잘 안 보인다. 아씨, 안 보여, 안 보여.
오.
안 보여가지고.
<laughs>
여기 이렇게 파져 내려가는 요거 있죠.
네.
이게 약간 화살표 같은 느낌으로 해서 아래쪽을 가리키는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잘라주세요. <laughs> 요 부위를 여자들이 굉장히 섹시하다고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잘 몰랐는데, 예.
그렇죠. 되게 숨겨진 그 부위 같잖아요.
이쪽을 만드는 운동은 크런치도 좋지만 사실은 행잉 쪽으로 가야 돼요. 행잉 하나 갈까요?
가시죠.
행잉 하나 가요? 알겠습니다. 잡고 여기서 들고 하나, 둘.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오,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좀 어려워요. 지금 저도 어렵거든요. <laughs> 네, 이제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보여드릴 운동은 이제 헬스장에서 기구를 사용해서 하는 운동인데 로프를 사용해서 하는 운동이에요. 개수 많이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요거를 이렇게 잡아줘요. 그 상태에서 이 목 뒤쪽으로 살짝 걸어준다는 생각으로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똑같아요. 모든 운동은 뭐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어딜까요?
명치랑 골반이랑 가까워져야 된다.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서 상복부가 골반이랑 가까워진다는 생각으로 끌어당겨 주시면 됩니다. 하나, 여기서 둘, 셋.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름 중량 운동이기 때문에 한 10에서 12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운동은 제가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애용했던 운동이에요. 제가 어릴 때 좀 복근이 유난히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자랑하는 건 아니고 그때 제가 딱 두 가지 운동을 했었거든요. 하나는 크런치였고 하나는 레이즈 종류였어요. 이거는 근데 원래는 sit-up에서 하는 운동인데, sit-up 그 기구 있잖아요. 그곳에서 하는 운동인데 지금 sit-up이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으니까 도와주세요.
아, 제가
네, 잡아주세요. 한 번만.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운동법이다 라기보다는 해왔던 것들을 섞어서 좀 강도를 높이는 방법인데, 정말 저 어릴 때 이걸로 효과를 많이 봤었거든요. 간단해요. 팔은 X자 똑같이 시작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올라와서 하나, 둘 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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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올 땐 그대로 틀면서 한번, 다시 틀어서 한번, 그리고 틀면서 한번, 틀면서 한번. 근데 이 운동, 모든 이 복근 운동들을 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이 내려갈 때 그냥 힘을 풀어버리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기록을 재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일 수 있거든요. 내려갈 때 긴장을 유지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내려갈 때도 언제나 유지, 올라와서 유지한 상태에서 틀어주는 거예요.
고리가.
네. 사실 sit-up 기구에서는 강도가 높아지긴 하지만 없어도 충분히 할 수는 있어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좀 가동 범위가 길면 길수록 느낌이 잘 오기 때문에 sit-up machine에서 해주시면 좋고, 앞에 했던 동작들 같은 경우에 집에서도 충분히 복근을 만들 수는 있으니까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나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안녕!